네, 자연수 n의 일의 자리 숫자를 이렇게 표시합니다. 그래서 a는 칠의 이 제곱에 팔 제곱, b는 칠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칠 제곱인데 a 기호를 쓰면 아, 이 a의 일의 자리 숫자를 써봐 이런 뜻이고 b, b의 일의 자리 숫자를 써봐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a는 칠의 이 제곱에 팔 제곱이니까 칠의 십육 제곱이 되겠고 b는 칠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칠 제곱이니까 칠의 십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칠의 거듭제곱으로 되어 있을 때 일의 자리만 관찰하면 되겠다. 그치? 그래서 칠의 일 제곱은 일의 자리가 칠이 되겠고 칠의 이 제곱은 칠을 한 번 더 곱하니까 칠, 칠, 사십구 해서 구가 되겠고요. 그럼 칠의 삼 제곱을 하면 칠을 한 번 더 곱하니까 칠, 구, 육십삼 해서 일의 자리는 삼이 되겠고 칠의 네 제곱을 하면 칠을 한 번 더 곱하죠. 칠, 삼, 이십일이니까 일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럼 칠의 오 제곱을 하게 되면 칠을 곱하니까 칠 해서 다시 칠이 나오기 시작하죠. 그래서 칠, 구, 삼, 일 이 네 개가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 보여요. 자, 그러면 열여섯 번째는 어떻게 되겠느냐? 열여섯 번째는 이 네 개가 네 번 반복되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제일 마지막 거니까 A의 일의 자리의 수는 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B의 일의 자리는 어떻게 될까요? 이 열 개니까 그죠? 열 번이면 한 번, 두 번 하고 나서 두 개가 남았으니까 칠, 구, 구가 되겠네. 그래서 B의 일의 자리수는 구가 되겠다. 그래서 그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십이 되겠습니다.